네, 어, 이번에는요. <clears throat> to부정사가 끝났고요. 그 다음에는 동명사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동사 파트의 꽃은 to부정사고요. 그 다음에 어, 줄기는 동명사다. 어, 어, 뿌리? 뿌리는 root다. 아니, root, 그죠. 뿌리는 root지. <laughs> 분사다. 뭐 모르겠어요. <laughs> 아무튼 to부정사가 가장 중요하긴 해요. 사실은 어법 파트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법 문제 출제도 굉장히 많이 되고요. 이것저것 할 것도 많고요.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동명사는 사실 따지고 보면은 to부정사보다 비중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그래서 요 to부, 아, 동명사는 그렇, 어, 약간 좀 이해하는 거는 간단해요. 개념 자체는 간단하고요. 동명사의 대부분 파트는 다 뭐예요? 암기해야 되는 파트가 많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은 정리를 해볼 거고요. 예전에 제가 동명사 정리해드렸던 거랑 거의 비슷할 겁니다. 이번에는. 자, 일단 동명사도 그럼 형태부터 한번 가볼까요? 자, 형태는 어떻게 생긴 애가 형태죠? 어떻게 생겼죠? 당연히도, 그치, 동사 원형에 어, ing 적으면은 되죠?
원형. 아인.
그죠? 그 다음에 해석은 그러면 동명사는 어떻게 하니까 라고 하는데, 아, 이거 안 했다. 동명사를 제가 어떻게 정의하죠? 동명사는?
저요?
어, 동명사는 뭐야? 라고 하면 제가 보통 어떻게 얘기해요? 동사에서
명사.
온 명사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즉, 동명사는 동사다, 명사다? 명사입니다. 이거를 잘 알아두세요. 자, 그리고 해석은 어떻게 하냐라고 하면은 해석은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한다 그랬죠. 자, 앞선 강의에서 to부정사를 봤다고 하면은 이상해. 뭐가 이상해? 명사래, 하는 것이래. to부정사도 명사, 하는 것 있었지. 그러니까 사실상 동명사는 to부정사에 명사, 형용사, 부사 쪽 쓰일 때 명사랑 동명사, 명사 파트에서 쓰이는 거랑 동명사는 사실상 큰 차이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추워요. 자, 그래서 사실상 큰 차이는 없어요. 큰 차이는 없음에도 불구하고 구분을 하죠. 그쵸? 그러면은 이 부분이 그렇지, 어법에서는 많이 나오게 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동명사가 to부정사랑 다른 점을 좀 정리하면 좋겠죠. 그죠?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동명사가 to부정사랑 다른 점, 첫 번째는 뭐가 있냐라고 하면은 전치사 다음에는 to부정사가 안 나오고 동명사가 오죠. 그래서 요거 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치사 다음 동명사. 그래서 제가 이거는 어, 전치사 다음 동명사 이렇게 <laughs> 외우라고 하죠. 어, 노래 음을 붙여갖고. 전치사 다음에 무조건 ing가 온다라고 하고요. 자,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는 제가 많이 해주는 숙어 네 가지가 있죠. 자, 다 아셔야 됩니다. 자, 이골이 나와야 되는데. 자, in ing, by ing, on ing, without ing. 이 네 개는 기본적으로 꼭 외워주라고 했던 숙어였죠. 기억나시나요?
네.
자, in ing의 뜻은요?
네, 첫 번째는 해주세요.
뭐뭐함에 있어서. 뒤지게 혼나야죠. 다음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 by ing는 진짜 외워주세요. in ing, by ing 정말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on ing는요? 뭐뭐 하자마자. 그래서 upon이라는 단어로 괜찮습니다. upon ing도 똑같아요. 다음 without ing는요? 뭐뭐 하지 않고서. 자, 그래서 이렇게 네 개 정도는 여러분들이 꼭, 꼭, 꼭 외워주세요. 왜? 내가 고등 수업을 하면은 맨날 피가 터지게 하는 것들이 이런 것들이에요. 꼭 외워두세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는 뭐가 있냐라고 하면은 동명사, 그러니까 to부정사랑 대체될 수 없는 자리가 또 뭐가 있냐라고 하면은 타동사의 목적어죠. 그죠? 그래서 이번에는 뭐냐? 타이틀을 어떻게 잡아야 됩니까? 동명사를 목적어로 갖는 타동사를 암기해야 되죠. 그래서 이거는 저랑 수업 많이 듣는 사람들은 이골이 나게끔 많이 외우는 거고요. 아마 현서도 좀 이골이 나게 외웠겠죠? 그죠? 음, 제가 알기로는 윤재도 이거 중학교 일 학년 때 저랑 엄청나게 외웠었습니다. 자, 이거 외우기로 했습니다. 자, 한글을 외우는 것도 좋고요. 영어를 외우시는 게 일단 포인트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 자, 이렇게 외웁니다. 연습을 즐겨라. <laughs> 이것까지는 확실하게 애들이 잘 알아요. 그 다음에 꺼리거나, 그렇지, 피하거나, 미루거나, 포기할 생각을,
꺼리거나 피하거나 부인하거나.
그렇지, 부인하고, 이 짜증나게 기억이 나죠.
아, 아, 나
어, 부인하고, 저항하여. 예전엔 참고를 했었는데요. 요즘은 참고를 잘 안 해요. 왜냐하면 참는다라는 동사가 ing 말고 to부정사를 받는 경우도 더러 있어서 그냥 뺍니다. 그러면은 부인하고 저항하여, 그 다음에 조금 띄워놓고 계속해서 조금 띱니다. 밑에 영어를 쓸 거기 때문에 계속해서 후회 없이 끝내는 것을 생각해봐. 그리고 나중에 잘 되잖아? 보고해줘. 그리고 추천도 해줘.
추천해줘. 어, 그리고 제안도 해줘. 음, 그 다음에 어, 저기 뭐지? 어, 인정도 해줘. 어, 인정해줘. 그냥 막, 막 썼어요, 마지막에는. <laughs> 자, 네, 어, 뭐 모르겠어요. 어, 보고해줘, 추천도 해주고, 제안도 해주고, 인정도 해줘. 음, 이런 식으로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laughs> 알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동명사를 목적어로 갖는 타동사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연습하다, practice. 즐기다, enjoy. 꺼리다, mind.
뭐,
avoid가 왜 꺼리다야?
아, 피하는데 그거.
그 다음에 dislike. 그
이거,
다음 피하다는 avoid 또는 escape. 미루다 세 개죠. delay, postpone, put off. 이런 아이들이 미루다고요. 다음 포기하다는 give up 또는 abandon, abandon, 버리다, 포기하다. 다음 부인하다, den이 아니라 그랬어요. deny. 저항하다, resist, 저항하다. 그 다음 계속하다, 자, keep. 근데 여기서 잘 알아둬야 되는 건 continue 아닙니다. continue는 to부정사랑 동명사 둘 다 받아요. 어, 그 다음에 후회하다, regret. 끝내다, 세 개죠. finish, stop, quit. 생각하다, 두 개입니다. consider, 그 다음에는 imagine. 보고하다, report. 추천하다, recommend. 제안하다, suggest. 인정하다, admit. 그래서 이런 단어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동명사를 목적어로 받는다라고 하고 꼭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동명사는 파트가 거의 암기 파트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냥 외워주셔야 돼요. 뭐 이런 경우도 있죠. 보통 to부정사는 미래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동명사는 과거의 의미를 보통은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뭐뭐 할 것을 예상하다, 소망하다, 아니면은 원한다 이런 것들은 다 그 행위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거죠. 근데 보시면은 뭐뭐 하는 것을 연습한다라고 하는 거는 과거에 했던 걸 계속 연습해야 되는 거고, 즐긴다라고 하는 것도 해봤으니까 그거를 즐긴다라는 표현이 나오겠죠. 그죠? 그다음에 꺼리다, 싫어한다 마찬가지죠. 그죠? 그다음에 뭐뭐 하는 것을 피루다, 피, 피하거나 또는 미룬다 이런 것들은 다 보통은 이제 과거에 했었던 걸 바탕으로 해서 보통 그 행위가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이해를 하셔도 돼. 하셔도 되는데, 근데 그렇게 이해하면 조금 헷갈리는 포인트가 생긴단 말이야. 그럴 바에는 그냥 외워두는 게 마음 좀 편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요걸 외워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둘 다 봤는데 의미 차이가 같은 것들이 있죠. 그래서 이번에는 to, 동명사와 부정사를,
의미 차이가 같은 게 있어요.
네, 의미 차이가 없는 것. 동명사와 부정사를 같이 목적어로 갖는 동사인데 의미 차이가 없는 아이들이 있죠. 자, 그런 아이들은 그냥 몇 개만 외워둡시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continue. 그 다음에 이건 창의고에서 한번 나왔던 건데 prefer 이런 단어 있고요. 그 다음엔 또 뭐가 있을까 하면은 like, 그 다음에 뭐 hate 또는 love 이런 것들. 어, 또 뭐가 있을까요? 뭐 등등등등 뭐 있는데 뭐 요 정도만 알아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고요. 뭐 여기는 이제 계속하다, prefer는 선호하다, like는 좋아하다, hate는 싫어하다, love도 뭐 좋아하다죠. 뭐 이런 식으로 뭐 등등등 몇 개 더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알고 있으면은 여기다가 조금 더 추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지금 생각나는 건 요거 한 다섯 개만 정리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뭡니까? 동명사와 부정사를 같이 목적어로 갖는 동사인데 의미 차이가 있는 애들을 정리를 해야겠죠. 자, 저는 치사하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은 쓰시고요. 그죠? 어, 치사하죠.
전 저거 땡땡 할게요.
어. <laughs> 자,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의미 차이가 이번에는 있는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의미 차이가 있는 아이들은 가장 흔한 거는 이제 remember 있죠. 그래서 remember ing가 왔을 때와 to부정사가 왔을 때. 그 다음에 forget도 있죠. 자, forget도 그렇죠.
스탑도 있죠.
ing가 왔을 때랑 to부정사가 왔을 때. 그 다음에 알다시피 stop도 있죠. stop도 ing가 왔을 때, to부정사가 왔을 때. 사실 stop은 to부정사가 목적어는 아닙니다. 아니, 동명사가 목적어는 아니에요. 하지만 그냥, 어, 그냥 이렇게 치고 할게요. 자, 그 다음에는 또 뭐도 있을까요? try도 있죠. 그래서 try, ing와 to부정사 있고요. 얘도 역시나 사실은 목적어는 아니지만 그냥 있다고 목적어라고 하고 할게요. 그냥 뒤에 오니까. 그 다음에 try 다음엔 또 뭐도 있냐라고 하면은 forget, 아, forget 했구나.
Remember, forget. 그 다음에 어, regret이 있죠. forget이 아니라 regret인데. 자, regret도 ing와 to부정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help도 있습니다. help. 근데 help 좀 특이하다 그랬죠? 자, 얘는 동사 원형, to부정사, ing가 다 옵니다. 좀 특이한 놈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어, 여섯 개만 알아둡시다. 알겠죠? 그래서 ing 같은 경우에는 했던 것을 기억하는 거죠. to부정사는 할 것을 기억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행위가 실제 일어났냐 안 일어났냐의 포인트예요. 그래서 내일 친구를 만날 것을 기억한다면 to부정사야. 근데 어제 친구를 만났던 것을 기억하는 거는 ing가 되는 거야. 마찬가지입니다. ing는 했던 것을 까먹다 라는 뜻이고요. to부정사는 할 것을 까먹는 거죠. 집에 불 끄고 오는 거 깜빡했다. to부정사죠. 그죠? 불 꺼야 할 거를 깜빡한 거죠. 그죠? 근데 집에 가니까 불이 꺼져 있어. 아, 불 껐던 거 깜빡한 거다. 그러면은 ing가 되겠죠. 그죠? stop ing 같은 경우에는 뜻이 어떻게 됩니까?
하는 것,
하던 것을 어, 멈추다라는 뜻이 되죠.
하는 것은 뭐,
왜? ing는 이미 과거의 느낌을 가지고 있다 그랬으니까 하던 것을 멈추는 거야. 근데 to부정사는 그치, 하기 위해. 그러니까 여기서는 사실은 자동사로 쓰인 거죠. 멈추다라는 뜻이 되죠. 자, try도 try to부정사는요, 뭐뭐 하기 위해 애쓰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뭐뭐 하려 애쓰다라는 뜻이고요. try ing는요, 그렇지, 시험 삼아 해보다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되겠죠. 그다음 regret ing는요, 얘는 봐봐. regret은 아까 여기 있었던 놈이죠? 후회하다로. 그러니까 regret 일단 ing의 뜻은 뭐야? 후회하다라는 뜻이죠.
사랑하는 모든 인간?
그렇지. 후회하다고요. 하나는 유감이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잘 봐봐. regret ing는 했던 것을 후회하는 거야. 근데 regret to부정사면은 regret이 유감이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얘는 감정이란 말이야. 그럼 감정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면 뜻은 어떻게 돼? 그치, 원인이잖아. 그래서 뭐뭐 해서 유감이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그래서 I regret to say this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 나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미안한데, 이거 얘기해서 좀 미안한데, 뭐 이런 뜻이 될 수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help는 to부정사와 동사원형 둘 다 올 수 있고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하는 것을 돕다예요.
하지만 help ing가 되면은요, 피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근데 이 피하다라는 말이 좀 어색하죠? 그래서 요거는 숙어로 뭐로 많이 쓰이냐? can't help ing로 많이 쓰이죠. can't help ing는 직역하면 뭐야? 뭐뭐 하는 것을 피할 수 없다라는 뜻이죠. 즉, 의역하면 어떻게 됩니까? 할 수밖에 없다. 이런 뜻이고요. 그리고 can't help ing랑 똑같은 거는 can't help but 동사 원형도 똑같은 거다. 이거 표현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까?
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동명사 정리해야 되는 거는 다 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to부정사랑 똑같이 얘도 뭐가 있습니까? 동명사에
의미?
어, 의미상 주어 있죠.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는 뭐냐? 이렇게 동명사가 이렇게 있으면은요, 앞에 뭐가 있죠? 소유격이거나 또는 목적격이 나오면은 그럼 얘는 의미상의 주어라고 했죠. 얘가. 해석은요, 은, 는, 이, 가라고 해석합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뭐 어, 보더라도 그렇게 크게 의미가 막 엄청 이상해지거나 그러지는 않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쓰고 해석하셔도 얼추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죠. to부정사랑 똑같이. 뭐 있죠?
시즌?
그렇죠. 동명사의 시제입니다. 동명사의 시제는 뭐가 있겠어요? 당연히도 ing가 아니라 더 과거를 표현할 때는
그래도
having 피피가 있죠.
아이.
그죠? having 피피. 그럼 얘도 똑같이 쓰면 되겠죠? 기준 시점보다 더 과거를 표현할 때 쓴다라고 보시면은 그러면은 동명사도 to부정사랑 똑같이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됐나요?
끝인가요?
네, 그래서 동명사는 여기까지 정리해가지고요. 어, 요것도 한 바닥 똑같이 쓰는 걸로 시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나요?
생각보다 일찍 끝나네.
어, 근데 물론 물론 제가 지금 여기서 안 쓴 것 중에 뭐가 있냐면은 아까 to부정사에서 마지막 안 쓴 거 뭐 있었어? to부정사에 숙어 안 썼었지, 숙어.
바로 끄고.
어, 가목적어도 어, 안 썼지만 숙어 안 썼잖아.
네.
근데 동명사도 제가 지금 여기다가 숙어는 안 썼어요. 근데 동명사 숙어 사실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prevent 목적어 from ing. 이거 무슨 뜻이야?
목적어가 ing 못하게 하다.
하는,
하는 것을 막다.
네, 하는 것을.
어, stop 목적어 I, I, from ing, prevent 목적어 from ing 이런 것들. keep 목적어 from ing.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은 전치사 to로 쓰여가지고 to 부정사가 아니라 to ing 나오는 경우도 꽤 많아요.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be used to 부정사나 be used to ing라던가 아니면은 object to 다음에는 동명사야, to 부정사야? object to, 뭐뭐 하는 것을 거절하다.
동명사?
어? 거부하다, 거절하다.
ing?
object to ing예요. 어, 뭐뭐 하는 것을 반대하다 이런 뜻이. 또는 when it comes to, 뭐뭐에 관해서라면 when it comes to는 여기서의 to는 전치사 to야. 그러니까 ing가 와야 돼. 또는 look forward to, 여기서 look forward to도 전치사야. 그렇기 때문에 look forward to ing가 나와요. 이런 것처럼 동명사 숙어가 꽤나 많이 교재에서 보면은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물론 이 교재뿐만 아니라 다른 어법책 가더라도 다 많아요. 그래서 숙어는 많이 알면 알수록 좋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어떤 어법책이든 다 꺼내갖고 동명사 파트 다 보면은 숙어 다 적혀 있을 거야. 그럼 그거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어법에 있는 동명사 숙어 조금 쫙 모으잖아요. 그럼 생각보다 어, 거의 겹쳐요. 생각보다 거의 겹쳐요. 거의. 뭐 다 적어봤자 스무 개 안 될걸? 아마 모든 독해책에, 있- 아, 모든 어법책에 있는 동명사 파트 쪽에 있는 그 동명사 관련 숙어를 딱 모으면은 스무 개 안팎일 거예요, 아마. 그 정도로 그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그래서 저는 따로 적어놓지는 않지만 한 번쯤은 본인이 나올 때마다 꼭 적어놓고 정리를 하는 거는 매우 습관이 들이시면 좋습니다. 모두 비슷해요. to부정사도 마찬가지로 숙어 있을 때 따로 모아갖고 정리해 두시면 좋아요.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일단은 동명사는 어, 노베이스 기본으로 하는 어법이라고 한다면은 요 정도 정리해 주시고 요거는 딱딱딱딱딱딱 외워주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됐어요? 어, 잠깐만 어, 끊고 가겠습니다.